웃어라. 온 세상이 너와 함께 웃을 것이다. 울어라. 너 혼자만 울게 될 것이다. 사람들이 어떤 일을 하고 싶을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뭔지 아세요? 다른 사람들한테 그 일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설명하는 거예요. 왜? 그 일을 실패했을 때 자기가 못난 사람이 안 되려고. 20대, 30대의 젊은 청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이런 얘기를 해요. 원장님 있잖아요. 지금 요즘에 내가 하고 있는 일이요. 내 가슴을 뛰게 하질 않아요. 그래서 이건 내 꿈이 아닌가 봐요. 내 가슴을 뛰게 하지 않는데요. 이 일이 그래서 이건 꿈이 아니라서 나는 여기를 떠나서 가슴 뛰는 일을 계속 찾아다닌대요. 그래서 내가 그래서 죽을 때까지 찾아봐라. 찾아지나. 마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무슨 마음이 중요해요? 그 마음 수없이 가졌어요. 여러분들이 안 되는 이유는? 딱하나예요 여러분들은 안 변해 원래 인간은 잘안 변해 참 변하기 힘들어 생각만 갖고 있으면 됩니까? 야, 자다가 도 벌떡 일어나야죠 잠 줄여야 돼 누구만 있으면 뭐가 들어오냐고 <목소리도> 어떻게라 하는 이 색을 자를 자기 물에서 가감하게 버리는 사람만이 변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+ 해거 그걸 벗어나서 최선을 다해. 집에 가서 선포를 하십시오. 자기의 의지를 표출하십시오. 의지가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내가 진정 그 의지가 있다면 1년 동안 인터넷 끊으세요. 핸드폰 치우세요. 내가 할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명확히 구분하십시오 그리고 안 되면 좌절하십시오. 좌절하십시오. 성공에 반대는 뭡니까? 실패니까 도전하지 않는 거죠. 다 알지 않습니까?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거죠. 왜 도전을 안 하십니까? 진짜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 위기인데도 불구하고 위기인 것을 모르는 것이 진짜 위기입니다. 그보다더큰 위기는 뭔지 아십니까? 위기인 걸 알면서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바로 더큰 위기입니다. 그냥 뭐 여러 번 자신에 게해 돌아볼 생각도 미래도 생각도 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도 모르면서 내가 내 인생에서 지금 정말로 환불식인지. 그럼 몰랐어. 여러분, 부모님이 아버지가, 니네 엄마가 더 낳았을 때 아, 세상을 얻은 줄 알았어요, 세상을. 그렇게 소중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, 부모한테 러면은세상그어보다도 소중해요. 니가 그렇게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. 니네 어렸을 때 꿈이 있었잖아. 꿈 이런 거다 버리고 이런 하나도 못했다 이거야. 주머니에 돈만이으면 뭐하냐 내 동작에 돈만이으면 뭐하냐 내 생활은 삶이 없는데 내가 과연 어디로 가아지 생각해 보십시오 어렸을 때 그런 다없어졌어 초라한 오늘 상황이 있는데 다시 하시는 거예요 하다 보면 좀 힘든 점도 있겠지 짜증도 좀 나겠지 하지만 극복하시요할수 있어요 뭐라고? 나에게 천재 이루의 기회가 당신들이 느낄 수 있는 행복을 느끼게 해줘야 돼. 내가 좋아하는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으면 이두 개를 다 가질 수는, 어, 그건 없겠더라고. 중요한 건요. 꿈이라고 말해놓고 건드리지 않으면 계속 꿈이야. 꿈이라고 말해놓고 바로 실행하면 꿈은 뭐다? 더 이상 꿈이 아니고 현실이다. 여러분 꿈자를 가슴속에 오래 두지 마십시오. 바로 현실로 전환시켜 버리세요.